믿음으로 보라, 이런 말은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. 근데 그 진짜 의미를 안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 삶 전체의 그림이 달라질 거예요. 그 김영석 교수가 쓰신 그 책 중에 맨 앞에 이제 이런 얘기를 제가 읽은 기억이 납니다. 그 아침 애들 이제 출근하는 시간에 뭐 전쟁이잖아요. 그 뭐 그냥 전철로 계단으로 막 뛰어내려갑니다. 그냥 서로들. 어떤 사람 막 넘어지고. 그거 중에 학생 하나를 붙잡고, 야, 너 왜 이렇게 죽도록 뛰냐? 아, 지각하잖아요. 지각. 지각 안 하면 뭐하냐? 아, 그 공부 제대로 해야죠. 그 공부하면 뭐하냐? 아, 좋은 대학 가죠. 그 좋은 대학 가면 뭐해? 뭐 취직 하잖아요, 취직. 그 취직 좋은 데 하면은 또 뭐하냐? 결혼 잘하죠. 결혼하면 뭐하냐? 뭐 그렇게 그냥 사는 거죠. 돈 많이 벌고. 그 다음에 뭐하냐? 그냥 죽는 거죠. 근데 이게 모든 사람들이 다 가는 길입니다. 안 그러신 분이 있어서 한번 손 들어보세요. 다 여기 해당돼요. 그래서 그 시작하고 끝하고 요 중간 부분은 다 똑같아요. 또 시작 끝도 똑같고. 그 시작하고 끝에 부분 이제 인수분해를 딱 하면은, 야, 너 왜 이렇게 열심히 뛰어가냐? 죽으려고요. 이게 아주 간단합니다. 다 아는 얘기 아니에요, 그렇죠? 그러니까 모든 것이 결국은 죽으려고 그냥 하는 거다. 그 사도 바울이 신자들한테 말을 합니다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요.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다. 그 예수 믿는 사람은 딴 사람들 하는 것도 많이 못하잖아요.
그런데 이 세상에서 끝난다고 한다면은 그것처럼 비참한 게 어디 있느냐. 다 해보지 않아요. 저도 이제 원로 목사 또 여기 가서는 협동 목사지만 나이 먹고 보니까 다 해본 걸 이제 젊은 사람들이 그대로 막 걸어 올라옵니다. 뭐 이게 다 보면은 여기저기 광고가 붙어 있어요. 뭐 대학 입시 이제 잘 되게 하려고 쪽집게 과외도 하고, 그 다음에 뭐 유학 시험 보는 법, 또 그 다음에 유학 가는 법, 뭐 고시 보는 법, 뭐야 또 고시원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? 그런 과정을 막 거치는 거예요. 가만히 보면 야, 내가 수십 년 전에 한 거 쟤들이 또 시작하는구나. 저도 다 그, 막 남들 하는 거 그대로 하려고 다 했어요. 오로지 그것만이 목적이 돼서 나간다 이거예요. 그냥 그 다음 단계, 다음 단계. 그래가지고 유학 가서요, 뭐 박사 과정에 들어갔는데 얼마나 힘든지, 왜 그 생고생을 하는지 단계가 막 그냥 수십 단계가 있는데 하나 하나 막 죽기 살기로 올라가는 거예요. 저까지 올라가니까 뭐가 있느냐? 아무것도 없어. 거기 뭐가 날 기다릴 줄 알았더니 아무것도 없어. 그 다음 단계 또 가야 돼요. 취직해야 돼요. 계속 하는 거예요. 뭐, 또 뭐 목사 안수 받고 뭐 노회장도 되고 뭐 총회장은 안 해봤지만 그거 똑같을 것 같아요. 지나고 보니까 남는 게 아무것도 없고요. 뭐 여행도 좋은데 뭐 유명한데 안 가본 데가 없어. 다 가봤지. 다 가봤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는 어디 가자 그러면 아휴, 가봤자 그거고. 아무리 좋은데 한번 말해보세요. 좋은데, 최고로 좋은데. 딱 보면 십 분만 지나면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돼요. 사람은요, 굉장히 빨리 익숙해집니다. 모든 거에. 적응이 잘 돼요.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에 들어가면은 막 지옥일 것 같죠? 네, 지옥은 맞아요. 근데 거기서도 견뎌냅니다. 또 거기 있다 보면 또 익숙해지는 거예요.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견뎌내요. 최고로 좋은데 어디 한번 말해보세요. 다 똑같습니다. 지나고 보면 다 남는 게 없어요. 다. 그래서 그게 그거다. 다 그게 그거다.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그 모든 과정은 그냥 죽으려고 뛰어가는 것이다. 그 솔로몬이 다 해봤지 않습니까? 뭐 돈도 그냥 세상에 솔로몬보다 더 부자 없어요. 높은 자리도 솔로몬보다 더 높은 자리 없어. 뭐 결혼도 그냥 부인만 천 명이니까 돈도 그렇게 많죠. 뭐 책도 많이 쓰고 뭐 아는 것도 많고 인물도 좋고 한번 말해보세요. 좋은 것만. 그럼 그분이 말합니다. 다 해봤다. 다 해봤다. 뭐 그거 다 해봤어. 다 우리 다 아는 얘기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이 마지막에 하는 말이 헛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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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되 모든 것이 헛됐다. 이 뭐 할 때 얼마나 힘 맥 빠지는 소리가 길게 나가겠어요. 뭐. 드는 집에 가서 하세요. 그래서 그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. 그냥. 자, 이제 여기까지 제가 뭐 지금 이 얘기 왜 하려는 거냐. 우리가 그걸 느끼기 때문에 삶이 재미가 없는 거예요. 지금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. 지금 삶이 재밌습니까? 막 희망에 부풀고 너무 즐겁습니까? 그런 분 있으면 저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. 그 방법 좀 듣게. 삶은 다 힘듭니다. 그래서 우리 찬송도 하잖아요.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. 그래서 제가 몇 주 전에 이 문제에 대해서 해답을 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했습니다. 그래서 산소망, 예수님이 산소망이다. 산소망이 뭡니까? 살아있는 희망이라. 다른 희망은 아 요거 요거 대학 입시, 결혼, 취직 계속 또 나가고 또 나가고 또 나가고. 아까 얘기했죠. 좋은데 이과수 폭포, 이야, 한 삼십 분 있다 보니까 그 다음엔 물 떨어지는 소리밖에 안 들리고 다 아무것도 새로운 게 없는 거예요. 그렇지 않습니까? 뭐 그랜드 캐니언 가가지고 이야, 돌멩이밖에 없어. 모든 것이 안 그런 게 없다. 근데 다 그걸 알기 때문에 삶이 뭐냐 하면은 결국은 나이 먹어갈수록 그냥 반복되는 것 속에서 재미가 없다. 근데 예수님을 늘 생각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집중해보라. 그럴 때 마음이 밝아지는 거예요. 지금 스스로 점검해 보세요. 내 지금 마음이 아주 기쁨이 넘치고 즐거우냐? 지금 뭐 모든 것에서 내가 이제 그냥 소망이 넘치고 다음에 또 요 단계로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그래서 결국은 저기 간다 하는 것이 보이냐 이거예요.
그저 그냥 살고 돈 있으면 좀 돈 좀 벌으려고 그러고, 제 친구들도 돈 많은 친구들 돈 많아서 뭘 하느냐, 그 삶의 질이 높아지느냐, 똑같더라고. 먹는 거 똑같고 옷 입을지도 몰라. 뭐 그렇다 해서 차를 뭐 백 대 타고 다닌 것도 아니고 또 똑같은 차다. 집도 가보니까 뭐 해놓은 거 보니까 그냥 그냥 촌스럽게 도대체 뭐 돈 많아서 뭐 하느냐 이게. 결국 다 자식한테 다 넘어가고 남는 게 뭐가 있느냐. 우리 인생이 뭐냐 도대체. 그래서 아까 그 달려가는 학생 보고 너 왜 그렇게 난리치냐 그러면 얘 죽으려고. 결국 죽으려고밖에 없다 이거. 근데 정말 여러분 지난번 말씀 듣고 산 소망이 지금 있느냐? 살아있는 소망. 그게 있을 것 같지가 않아. 왜냐하면 저 자신도 설교하면서 금방 잊어버리고요. 어느새 또 어둠이 마음을 장악을 하고 있다. 자, 다시 한번 예수를 지금 생각합시다. 그리고 그 예수님 의지하고, 그리고 예수님의 기쁨으로 이렇게 마음을 채워보자 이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더 나은 소망을 향해서 달려가는데 영적인 세계가 이렇게 열리기 시작하는 것을 경험하고 보아야 돼요. 영적인 세상. 우리 모든 사람들은 영적으로 다 소경입니다. 시각장애인이에요. 근데 시각장애인들 옆에서 보니까 자기 감각은 막 느끼지만 그러나 저쪽에서 뭐가 일어나는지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. 여기 아무리 좋은 곳이 많이 있고 먹을 게 많이 있어도 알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딴 데 가서 헤매는 겁니다. 근데 우리가 똑같이 그래요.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영적인 세상에 막 차고 넘치는데 우리는 그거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가지질 못하는 겁니다. 그 영적인 세상과 이 세상과 연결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. 믿음을 가질 때 영적인 세상이 열리는 것이지, 우리가 그냥 아, 나 소원합니다. 나 바랍니다. 나 잘 되기 바랍니다. 나 높은 사람 되고 싶습니다. 우리 애 잘 되기 바랍니다. 그냥 땅의 얘기예요. 그리고 나 예수 잘 믿기 바랍니다 하는 것도 이 땅의 얘기입니다. 땅에서 다른 종교 열심히 믿듯이 막 열심히 기도하고 막 매달리고 막 노력하고 그 땅의 일이에요. 영적인 세상이 안 보이니까 굉장히 쉬운 방법으로 예수를 믿고 그리고 영적인 세상을 누릴 수가 있는데도 안 보이니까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막 힘들어하면서 예수를 자기는 따라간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.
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 듣고 한번 적용을 좀 해보시기 바래요. 다른 길은 없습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늘. 아침에 눈 뜨면은 우리가 천국 샷다를 먼저 이렇게 올려요. 가게 하는 분들 다 아시죠? 가게 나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? 네? 가게 샷다 올리는 거, 가게 문 열리는 거예요. 그게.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어야지 예, 밝은 공기가 들어요. 창문을 열어야 태양이 탁 비치는 거예요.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천국 샷다를 올리는, 천국이 사실 천국이 우리 속에 있는데 그냥 깜깜해서 보이지도 않아요. 이 샷다를 어떻게 올리느냐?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거예요. 이 성경에 보면 여러 위대한 인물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근데 우리 겉모습만 봅니다. 다윗이 얼마나 위대하게 살았습니까? 뭐 다윗까지 살면 최고. 근데 다윗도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고 그 고난의 길을 제일 밑바닥에서 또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. 근데 세상에서 볼 때 왕이 됐다 그래서 다 된 게 아니에요. 왕도 얼마나 망하는 왕이 많습니까? 근데 다윗은 그 왕 되는 과정 하나하나가 영원하고 이어지는 거예요. 이게 제일 포인트입니다. 우리의 삶이 하나하나가 영원하고 이렇게 이어지는 것을 생각하면서 하면 우리 자세가 달라져요. 제가 얼마 전에도 보니까 우리 교회 여기 잔고가 마이너스가 막 이천 이렇게 나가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선교사들한테, 선교사들 거기 외국에 가 있는데 돈 안 오면 어디서 뭘로 먹고 삽니까? 근데 그걸 보면서도 아, 돈 좀 보내야겠다는 생각이 전혀 일어나지 않고 있다면은 바로 당신은 완전히 땅에서 헤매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. 그 돈을 벌어서 그걸로 막 이렇게 보내고 또 교회도 내고 교회 힘들 때 나는 딴 거 봐도 여기부터 해야겠다. 이렇게 나갈 때 이게 영적으로 볼 때 다윗같이 사는 거예요. 다윗도 그 과정을 막 겪어가면서 남에게 구제도 하고 좋은 일도 하고 싸움도 하고 다 하지만 이것이 전체가 영적인 세상하고 연결이 되어서 한다고 할 때 한순간도 손해보는 게 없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요, 영적인 세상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땅의 것만 그냥 땅의 생각만 하면서 모든 걸 다 하니까 열매도 없고 평생 해봤자 솔로몬의 말 헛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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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. 그러나 다윗은 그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움직일 때마다 영적인 세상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.
천국의 샷다를 올리는 게 뭐냐? 다윗은 눈을 딱 뜨면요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아침에 눈 뜨면 예수 잘 믿는, 저는 예수 잘 믿는 목사가 눈 딱 뜨는지 아세요? 그냥 자연인, 예수 믿으면서도 눈 딱 뜨면, 아, 이거 또 새벽 기도 가야 되나? 새벽 기도를 수십 년 했는데도 여전히 새벽 기도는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입에서 저절로 나오는 말이, 이거 어떤 놈이 이거 만들어놨어? 세계사에도 없는, 교회사에도 없는, 다른 나라에는 없는, 이거 어떤 놈이 이거 만들어놨어? 한 주먹 되는 교인이 만약에 천 명이다 그러면 백 명도 안 되는 사람 위해서 그냥 두 시간, 세 시간씩 새벽에 나가서 이걸 해야 돼? 막 이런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럼 너무 교회 가기 싫고 너무 목사하기 싫은 거예요. 그게 다윗이 한 걸 흉내를 탁 내는 거예요. 또 어떻게 천국 샷다를 빨리 올려야 돼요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말했죠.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. 그러니까 아담은, 자연인은 자동입니다. 아침에 눈 뜨면 아담이 눈을 뜨지 신앙인이 <laughs> 눈 뜨지 않아요. 어때요, 여러분? 아침에 눈 뜨면은 은혜 충만한 내가 눈 뜹니까? 육신이 눈을 뜨는 거예요. 자연인이. 옛사람이 눈을 뜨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는다. 죽음을 향해서 죽으려고 그럼 뛰어가는 거예요. 그러나 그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 뒷부분 너무 은혜로워요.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. 생명을 얻으리라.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건 자동이 아니에요. 내가 선택을 해야 돼. 재빨리 탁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다윗같이 어떻게 합니까? 고려 시편 십팔 편 일 절 딱 보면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. 지금 눈 뜨면 그거부터 하는 거예요. 천국 샷다를 확 올리는 거예요. 샷다 올라갈 때 이게, 이게요, 가게가 클수록 또 샷다 소리가 굉장히 셉니다. 조그만 가게에 드르르 요거만 올라가지만 큰 가게는요, 샷다 올릴 때 그냥 우당탕탕탕탕탕 좀 그렇게 하란 말 아침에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. 다윗이 그렇게 했어요. 그래가지고 천국 샷다를 확 올리고, 그렇다. 나는 하나님의 사람. 그리스도와 나는 한 몸이다. 그때 그리스도의 빛이 다 채워지면서 내 속에 있는 천국이 이렇게 다. 지금 한번 해보세요. 네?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샷다 올려보세요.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. 느껴보세요, 하나님을. 그러면 천국의 밝은 빛이 쫙 들어오는 거예요.
그러면서 하라 이거예요. 그냥 돈 요거 움켜쥐는 게 아니라 주의 일을 할 때 더 많은 돈이 내게 오게 됩니다. 전 많이 경험해 봤어요. 목사인데도. 다윗이 그렇게 해가지고 왕까지 올라가지 않습니까? 다윗의 평생이 너무 고통스럽지만 그는 다 일어나는 거예요. 성경의 인물들 다 그럽니다. 야곱 보세요. 나이가 백 살을 넘게 살았는데 내 조상의 길에 미치지 못하지만 험악한 삶을 살았습니다. 그러나 저는 이스라엘의 조상이 됩니다. 험악한 삶 속에 짓눌려가지고 망가지는 게 아니라 그냥 일어나는 겁니다. 그냥 일어나는 거예요. 마지막에 족하도다. 나의 삶이요 족하도다. 왜? 하나님이 넘치기 때문에. 자, 정리해드리겠어요. 지금 영적인 세상이 내 앞에 펼쳐지면 내 눈에 안 보일 뿐이에요. 내가 영적으로 시각장애자예요. 그래서요, 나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영적인 세계를 보고 느끼고 지배하는 겁니다. 거기엔 내가 원하는 것이 다 있어요. 그래서 말씀대로 주장하세요. 지금 몸 아픈 분들 많죠. 뭐 허리 아프고 뭐 관절염이고. 제가 하라는 대로 했어요. 오늘부터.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. 예수께서 나의 약함과 병을 짊어지셨다. 주여 낫게 해주십시오. 이게 아니에요. 주께서 다 담당하셨다. 그러기 때문에 나는 깨끗하다. 나는 건강하다. 아직 아파. 아직 힘들어. 그래도 계속 끝까지 내게 펼쳐져 나올 때까지 주장하세요. 그러면서 그냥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주를 느끼세요. 예수와 한 몸 된 걸 느끼세요. 사업하는 사람도 그렇고 일하는 사람도 그렇고 공부하는 사람도 그래요. 제가 공부할 때도 막 영어 실력이 있습니까? 돈이 있습니까? 공부하는 방법을 합니까? 너무 힘들어. 그러나 천국이 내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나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남보다 열 배는 빨리 갈 수 있다.
내가 그걸 할 수 있다. 그건 내가 훌륭해서가 아닙니다. 내 속에 예수께서 훌륭해서 그래요. 그래서 항상 예수를 생각하고 의지해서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하세요. 밝히세요. 이 마음을 예수로 밝히세요. 그리고 내 원하는 것을 보세요. 영적으로 보셔야 돼요. 그냥 내 간절히 바라는 게 아니에요. 그걸 넘어서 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이 영적인 세상에 있습니다. 그리고 늘 함께 믿음으로, 믿음은 다른 거 아니에요. 그냥 내가 믿습니다. 그게 아니에요. 예수 의지하는 게 믿음이고 말씀 믿는 게 믿음이에요. 그대로 주장을 하셔야 돼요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이 말씀이 있어요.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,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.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알미라. 왜 그렇게 죽도록 뛰어갑니까? 왜 여기 나와 앉아 있습니까? 나는 영원히 살 뿐 아니라 이 땅에서도 최고로 행복하고 능력 있고 풍성한 사람으로 일어나기 위해서입니다. 지금 바라는 것을 예수를 의지하고 끝까지 바라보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. 기도하십시다. 자비하신 아버지요, 말씀 주신 감사합니다. 이 말씀대로 우리가 의지하여서 영적인 세상 지배하며 영원히 영적으로 도전하는 우리 되게 하소서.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